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이 예배를 드리고자 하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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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196장. 날 구원하신 예수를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사유하심 받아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요. 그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실 주 우리 죄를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음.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 백성 알게 전하네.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내 주만 생각하고 목마른 자의 세매와 영생의 물을 마셔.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 178장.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찬송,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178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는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러 불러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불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을 불러 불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불 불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불 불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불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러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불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불 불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불러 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불 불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불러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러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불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불 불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불러 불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불 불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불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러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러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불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불러 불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불 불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불 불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불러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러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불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을 불 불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불 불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불 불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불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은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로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정욕과 죄악에 물든 땅을 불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불 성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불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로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불로 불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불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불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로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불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불로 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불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불 주여 성령의 은사들은 불로 불 오늘도 내려 주소서. 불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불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불 680장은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다 그렇게 가장 좋아하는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불로 불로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불 불 불 불 성령 받으라, 불로 불로 성령 받으라, 불로 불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우리 성령 받았네. 불 불 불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우리 성령 받았네. 불로 불로 불 불 불로 불로 불러 불러 불 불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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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러 불러 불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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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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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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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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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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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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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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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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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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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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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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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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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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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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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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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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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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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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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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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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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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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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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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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러 불러 불 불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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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러 불러 불 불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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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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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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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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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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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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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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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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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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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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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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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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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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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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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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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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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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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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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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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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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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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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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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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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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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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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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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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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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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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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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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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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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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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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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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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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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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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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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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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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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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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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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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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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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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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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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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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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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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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불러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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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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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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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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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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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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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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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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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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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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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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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 불 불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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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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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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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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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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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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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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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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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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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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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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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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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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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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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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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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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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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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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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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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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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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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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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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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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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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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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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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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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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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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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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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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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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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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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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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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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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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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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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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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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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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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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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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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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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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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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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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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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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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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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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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예수 내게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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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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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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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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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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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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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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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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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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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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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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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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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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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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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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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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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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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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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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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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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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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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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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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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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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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